경찰이 해결하지 못하는 미제 사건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후 일주일이 범인 검거에 가장 중요한데 초동 수사 미흡으로 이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청주에서 집을 나선 뒤 이백여 일 넘도록 생사 여부조차 확인되지 않고 있는 열여덟 살 이모 양. 경찰은 마흔여덟 살 한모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고 대대적인 공개 수사에 나섰지만 한 씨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사건은 미궁에 빠졌습니다. 이처럼 경찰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해 공소시효가 끝나기 전까지 잠정 종결 처리하는 미제 사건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영구 미제로 남은 형사사건도 급증해 지난 이천삼 년 구십삼 건에서 지난 이천십이 년 사백사십여 건에 이릅니다.
늘 발생하는 사건에 수사 인력이 집중하다 보니까 지나간 사건에 대해서 다시 수사력을 집중해서 수사하기는 좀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수사 업무가 많고 전담 인력이 부족한 점, 그리고 초동 수사 미흡을 미제 사건의 증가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어, 범죄 능력과 제적 인멸, 인멸 능력들이 빨리 발전을 하거든요. 예. 고도화되고 있는데 경찰 제교육 시스템은 바빠가지고 되게 느리거든요.
피해자와 가족들에게 영원한 상처를 남겨주고 수사기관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미제 사건. 사건을 끝까지 해결하려는 경찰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KBS News 이정훈입니다.